이거 일리님이 한다고요? 왜? 어떤 악마놈이야? 뭐야, 슬롯이 네 개나 있어? 육 게임. 한국어 없어도 돼? 난가? 시공? 어! 아! 사십오 도랑 구십 도밖에 없어. 하! 다시 가져오고. 소리 괜찮아? 쏘고. 굴러. 굴러서 떨어지기도 하나? 응? C. 오케이. 뭐야 이게? 아, 아, 튜토리얼이구나. 여기서 쏘고 어디까지 가져올 수 있지? 아. <laughs> 어, 야. 내가 어디까지 데려가줘야 되니? 어디까지 배웅해야 돼? 아, 진짜. 화살이 너무 버릇이 없네. 빨리 열어. X. 구르기. X. 구르기. 아, X 그냥 누르고만 있으면 달리는구나. 아, 딸깍? 슉. 걸을 때, 달릴 때, 누르기. 오케이. 고! C. 아. <laughs> 잠깐만. 야, 왜 바로바로 안 따라오냐? 아, 진짜. 빨리 와. 내가 이렇게 꼭 신경 써줘야 돼. 아. 가자. 굴러. 뭐야, 이거? 뭐죠? 가자. 뭐야. 아, 계단은 못 굴르네. 어, 눈이 나 보고 있어. 여기도 쓸 수 있나? 아, 아니. <laughs> 아, 좀 따라와줘. 아, 진짜. 아이. 여기? 뭐야, 다 열 수 있네? 순서 없나봐. 어, 나 보고 있어. 아, 내려갈 땐 구르기 되네요. 아. 아, <laughs> 아, 자꾸 흘리고 다녀. 내, 내 화살. 어.
가보자. 아, 해보진 않았지만 난이도 꽤 있어? 아, 그래? 가자. 엄마! 뭐야? 아, 얘가 보스야? 심장이다. 구르기? 쏘면, 쏘면. 하! 하! 으, 심장! 와! 가! 이쪽 말고! 가! 안녕! <laughs> 잠깐만. 이쪽! 하! 돌고? 오케이. 그림자 봐야 돼, 그림자. 와. 이쪽 아니고요? 아! 피 없어? 아, 안 좋은 꿈을 꿨어. <laughs> 어, 잠깐만. 나 예지몽을 꾼 것 같아. 나 여기 알아. <laughs> 고! 달려. 하! 하! 오케이! 와. 오케이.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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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지금! 하! 안 돼! 와! 아우! 가! 안 돼! 나 말고! <laughs> 화살아 가줘! 아우! 지금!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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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면서 맞췄어! 쉬운데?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아니, 나 조준은 완벽했는데? <laughs> 아니, 왜 죽었지, 내가? 아니, 그 맞췄으면 끝 아니야? 아, 이번에 깬 줄 알았어. 아, 잘한 줄 알았어. 아, 조준한 상태로는 걷지를 못하네. 오케이. 하! 조심. 굴러, 굴러, 와. 하! 오케이! 와! 안 돼! 가! 도망가! 와! 아우! 하! 오케이! 와! 좀만 더! 하! 와! 와! 아우, 안녕! 묻었어, 묻었어! 달려, 달려, 달려! 와! 아, 와! 까까까까까! 잠깐만! 하! 으! 와줘! 으! 굴러! 하! 안 돼!
나 자꾸 코너로 몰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 아우! 아우! 어, 어, 어! 저거, 저거, 저거! 이쪽이야! 아! 아! 안 돼요! 잠깐. 하! 아우! 아! 잘했어. 나 늘고 있어. 늘고 있어. 아까웠어. 와! 방금 그게 막, 막, 막방이었지? 다 됐다, 다 됐다. 어딨어, 얘? <laughs> 잠깐만. 오케이! 하! 와! 아우, 이게 안 맞냐? 하! 아우! 하! 아! 안 돼! <laughs> 잠깐만. 아, 안 돼! 하! 굴러. 일단 잡아. 하! 굴러! 잡아. 하! 으. 오케이! 안 돼! 안 돼! 아우! 와! 아, 좀만 더, 좀만 더! 하! 아우! 아! 잠깐만요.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하! 아우! 까! 까! 잠깐만. 아, 와줘! 가! 제발! 가! 가! 아! 하! 하! 아, 잠깐만. 아하! 안 돼! 야! 가! 아우! 오지 마! 하! 아! 잠깐만. 지금이야! 하! 아! 이게! 까! 까! 하! 아우! 하! 아! 잠깐만. 아! 아! 나 힘들어. <laughs> 아! 알고 보니 얘가 제일 어려운 걸 수도 있어. 어? 저 위에 그림 있어. 저기 심장 그림 있네, 문 위에. 여기는 뭐 로봇 같은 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건 뭐죠? 너무 아깝다. 아! <laughs> 잠깐만. 아, 뭔데? 잠깐만. 안 좋은 꿈을, 아! 어? 수영도 있네? 뭐야? 아. 아, 끝이야? 뭐 없어? <laughs> 뭐지? 아, 한번 가봐. 육각형 그림인 건가, 저게? 로봇이 아니라? 그러니까 멀리서 쏴. 피하고. 와, 뭐야 이거? 어, 눈, 눈 쏴야 되나? 아. 생각보다 레이저를 오래 쏴. <laughs> 야, 한 번만 더. 이거 엔딩 보려면 다 깨야 돼? 뭐 한두 개 못 깨도 되고 이런 거 없어? 다 깨야 돼? 쏴봐. 아. <laughs> 잠깐만. 멀리서 쏴. 피해. 하나. 하나! 와! <laughs> 위로 점프도 해, 이거? 뭘 맞춰봐? <laughs> 아. 나 얘가 제일 만만한 것 같아. 고! 하! 하! 아! 야! 아! 고! 오케이! 하! 아! 아! <laughs> 잠깐만! 하! 아! 야! 안 돼! <laughs> 잠깐만! 아, 너, 잠깐만. 저거 맞추면 없어지나? 으! 오지마! 작은 거 계속 맞추면 없어지지 않을까? 오케이. 하! 오케이. 와. 와. 작은 거. 하! 오! 오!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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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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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하! 오케이! 아!
하! 없어졌다! 없어졌네? 내가. 아, 맞았었어? <laughs> 맞았, 맞았었었어? <laughs> 눈 말고 다른 데 한번 맞춰보라고? 오케이. 하! 아, 오시고요. 오케이. 하! 아! 아! 활, 활. 하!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막혔어! 이거 어떻게 깨? <laughs> 생각보다 어려운데? <laughs> 잠깐만. 내 예상보다 좀 더 난이도가. 뭘 봐, 임마. 저, 저기는 뭐냐? 딱정벌레 배처럼 생겼어. 아. 뭐죠? 으아! 아! <laughs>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여기 불나! 하! 아! 아! 가? 이거 보스 총 몇 개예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오지마, 임마. 어? 이것도 보스야? 이건가? 맞다, 맞다, 맞다! 아우! 하! 오케이! 하! 오케이! 하! 오케이! 와! 하! 오케이! 아와! 아! 많이 남았어? 그래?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다 깨야 되는 거 아니지? <laughs> 잠깐. 야, 이거 난이도가 다 왜 이래? 슬라임이 제일 낫다. 여기도 있는 건가? 어? 아, 여기서 안 되네. 아야. 뭐야? 아, 이거 열리나봐, 나중에. 큰일 났는데? <laughs> 아, 그러면 이 네 마리 보스가 스테이지 일인 건가? 잠깐만, 일단 슬라임 없애자. 아이, 설마 하나 잡아도 처음부터겠어. 설마. 말도 안 되지, 그건.
오케이. 나의 숙적. 널 찾아왔다. 하! 하! 아, 아 잠깐만요. 아! <laughs> 뭐해, 뭐해, 나 뭐해. 구르는 거랑 쏘는 거랑 헷갈려. 아니. 오케이. 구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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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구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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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 쏴, 쏴, 쏴! 하! 구르고, 쏴. 회수, 회수, 오케이. 쏴! 회수! 오케이! 돌아서 회수! 아우, 까비. 쏴! 아! 그러지 마! 그쪽 아니야! <laughs> 그러지 마! 아! 회수! 쏴! 굴러! 굴, 굴러! 회수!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굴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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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아, 다 됐는데! 하! 웃지 마! 굴러! 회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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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까진 가는데. <laughs> 나 목 아파. 초이스 챔버 할 때만큼 목 아파. <laughs> 잠깐만. 아야. 아니, 회수키랑 구르는 키랑 헷갈려. 달려봐. 하! 끝으로 가서 회수. 오케이. 아, 안 돼! 아까! <laughs> 오실? 하! 아. 굴러. 아니. 오케이. 하! 아! <laughs> 아, 내가 멀티가 잘 안 돼서 조준하면서 피하는 걸 동시에 못하겠네. <laughs> 잠깐만. <laughs> 오늘 슬라임 잡고 타이탄 소울은 <laughs> 여기까지 하는 걸로. 다음에 이어하겠어. 아! 오늘 보스 두 개 잡는 건 힘들 것 같아. 켜난각이야 이거. <laughs> 두 개 하면은 동틀각이야. 아이, 자, <laughs> 아니야, 나 심장까진 많이 갔잖아. 괜찮아. 잘해요. 심장까진 잘해. 그래, 슬라임만 잡아보자고. 오늘의 목표.
아. <laughs> 하! 아. 하! 오케이! 와. 하! 와! 아우! 쏴! 와! 도망, 도망가고, 쏴! 도망가고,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와! 안 돼! 으, 가! 오지마! 오지마! 와! 아! 와! <laughs> 어, 내가 잡고 더 눌렀어. <laughs> 와! 어? 도전 과제 퍼스트 블러드. <laughs> 오늘 타이탄 소울 끝. 이야! 샤라라라라라라라랑. 뿅. 귀여워. 끝이야? 아, 귀여워. 저거 하나만 더 해볼까? 이건 깰 때까지 한다고 얘기 못하지만 <laughs> 눈 한 번만 맞춰보자. 대각선. 와! 둘, 셋, 하, 하나, 하, 와! 뭐야? 하나 맞추면 엔딩이야? 야! <laughs> 나, 나 각성했나봐! 샤라라라라랑. <laughs> 쉬어. 뭐야? 하수였잖아? 하! 어? 반사도 되네, 이거? 지금 알았어. 우왕! 이 기세로 세 번째 도전? 아, 가야지! <laughs> 근데 약점이 뭔지도 모르겠어, 얘는. 가운데로 막 불 나오던데? 불로 얘를 유인하는 건가? 나는 안 밟아줘. 제가, 제가 밟아야 돼.
화살로 해야 되나? 요, 요렇게? 아! 하! 아! 밥 먹자. 야식 타임. 어? 아, 이거 두 개, 두 개 불 들어왔네. 이거 불 네 개 다 켜는 건가 보다. 봐봐, 봐봐. 위에 저기 불 들어와 있잖아, 문 위에. 맞지? 저게 클리어했단 뜻이네. 봐봐, 여기 안 들어왔죠? 밥이나 먹자. 음. 나 근데 저번에 아빠가 귀 기울이면 내 목소리가 들린대. 근데 그냥 들리는 게 아니라 내가 웃음소리 할, 내가 웃을 때만 웃음소리가 들린대. <laughs> 아니야, 나 근데 나 슬라임만 따고 그만할게 했는데 얘 죽였어. 그래서 그럼 얘 눈 한 번만 맞추고 그만할게 했는데 눈 한 번 바로 맞추고 내가 이겼어. 그러니까 내 방하고 옆에 거실 있고 그 옆에 큰 방이 있는데 그냥 말소리는 안 들린대. 근데 내가 웃으면은 <laughs> 이 목소리가 들리나 봐. <laughs> 내가 웃을 때 소리가 커지나 봐. <laughs> 조심. 아! 슉. 뇌에서 레이저 나오면 달린다. 오케이. 오케이. 레이저. 오케이. 빡! 그런가 봐. <laughs> 어, 어, 깜짝 놀랐네. 불 꺼진 줄 알고. 내가 어떻게 죽이는 건지 근데 아직 모르겠네. 저 불, 불로 어떻게 하는 것 같긴 한데. 불로 유인한다고 하기에는 버튼에서 발 떼자마자 없어져. 일단 얘가 얼음에, 얼음 속에 있는 것 같죠? <laughs> 잠깐. 저, 저 얼음을 녹여야 되는 것 같은데?
화살이 불관통? 불화살? 그게 되나? 한번 해볼까? 그것만 되나 한번 해봐? 아, 잠깐만요. 하! 아, 불화살, <laughs> 불화살 되는지 한번. 하! 아! <laughs> 타이밍! 타이밍! 하나? 아니. 타이밍! 타이밍! 오케이! 타! 타이밍! 아! 타이밍이 아니라 에임이 문제야! 가! 하! 우와! 개빠르네. 얘가 뇌에 불 들어왔을 때는 화살 부르면 안 돼. 그냥 굴러야 돼. 한 두 번 연속 구르면 피해져. 불화살 되는지만 보자. 오케이. 조심. 되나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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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불화살 맞나봐! 그러면은 얘 일직선 앞에 있어야 되겠죠? 피하고. 한 번 더. 피하고. 내가 여기 위에 있어가지고 유인을 해야 돼. 이렇게! 아. <laughs> 화살이 너무 작아. 이렇게! 야. 화살을? 야! 가! <laughs> 뇌지컬은 되는데 피지컬이. 아, 머리로는 안다니까, 진짜.